안녕하십니까. 미국 주식 해방일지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뭘 시작하면 끝을 보는 거를 잘 아시죠? 이제 비트코인 개수를 사실상 제가 꾸준히 이게 조사를 하고 follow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뭐 비트코인도 아니고 뭐 그래요. 한꺼번에 남기가 너무 양이 많고 관심이 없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걸 분리해서 그냥 짧게 어차피 정보 차원에서 끝까지 얘들이 어떻게 가는지 나는 따라가고 싶어서, 그것을 밝히고 싶어서, 또는 이제 그 트렌드를 알고 싶어서 따로 비트코인을 제작하니까 관심이 없는 분은 그냥 skip하면 되고, 그래서 비트코인을 그날 그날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냥 이렇게 일제 형식으로 남기고 싶어서 따로 비트코인만 정리했습니다. 2월 4일 오늘이죠. 오늘부로 300만 2만 300만 2만 3 1만 100 1000만 10만 100년 100만이잖아요. 23,703 이렇게 300만. 그리고 300만 13,400 이래서 1월 30일 날 제가 계속 팔로우 받고 이게 개수가 이거였는데 그때 1000개가 없어졌어요. 무려 1320개가 늘어났어. 그죠? 제가 이제 추적하고 있는 거죠. 즉 entity, 그냥 취급하고 있는 기관이나 국가는 117개예요. 이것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보려고. 그리고 300만 23,730개잖아요. 요게 지금 오늘이 2월 4일이죠. 25년. 근데 아마 2100만 개 중에서 300만 개 나왔으니까 14%가 나왔다고 봐야 되죠. 이게 정해져 있다면서, 한정된다면서. 그래서 14%밖에 안 나와서 많이 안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게 뭐 지금은 비트코인 10만 불이 100만 불 간다면서. 근데 쉽게 갈 것 같지가 않은데 한번 보자고요. 근데 total category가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국가, 그런 공공, 뭐 기관, 사립 회사, 공기관, 뭐 마이닝 회사, 뭐 이것도 있거든. 근데 ETF가 가장 많이 갖고 있죠. ETF에서. 왜냐 공식적으로 spot 비트 ETF를, 비트코인 ETF를 허락했으니까 무려 6%나 돼. 나와 있는 게 14%인데 6%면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130만 개 이게 ETF가. 눌러보자고요. 근데 그중 130만 개 중에서 얘가 58만 개야. 거의 절반이지. 그러니까 ETF는 무조건 IBIT다. 어? 블랙락에서. 블랙락의 IBIT가 대부분의 비트코인 50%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IBIT다. 이 IBIT는 불타기야, 불타기. 그냥 돈만 있으면 불타기를 한다. 이게 비트코인 잘 나갈 때 거기다가 기름을 끼얹는다. 그리고 1월 30일 날 3,000개 사고 1월 31일 날 3,000개 사고 그 다음부터 지금 안 사고 있어. 그때부터 이제 하락이거든요. 제가 불타기 하잖아요. 불타기 전문이야, 얘들은. 그 1월 30일 위에 무려 비트코인 광산에서 10,000개를 캐냈네. 그게 10,000개를 쉽게 캐낼 수 있는 거야, 근데. 테슬라도 9천개밖에 없죠. 하루에 한 3, 4일 만에 10,000개를 어떻게 캐내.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얘들은 저가 매수를 해요. 그러니까 1월 27일 날 마지막으로 빚을 땡겨서 10,000개 산 게 다야. 21일 날 10,000개 사고 빚을 땡겨와. 근데 뭐 세금 문제가 어떻게 저떻게 하면서 좀 말리더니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 뭐 주가에 상관없지. 이제 이런 걸 파악하고 있는 것 중이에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IBIT를 보자고. 이게 래리 핑크 있죠. 이게 아마 내가 보기에는 도널드 트럼프하고 관계돼 있어요. 얘들이 무조건 매집을 해. 얘가 1월 30일 날, 1월 31일 날 3,000개, 3,500개 샀어. 그리고 이걸 보면은 올해 1월 7일 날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지금 계속해서 이걸 매집을 해오고 있는 거예요. 매집을. 이거 지난 이제 11월 7일 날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당선되었잖아요. 그때 이후를 보세요. 14,000개, 11일 날 8,000개, 12일 날 8,000개, 13일 2,000개, 14일 날 1,000개, 6,000개, 6,000개, 5,000개, 7,000개, 7,000개, 7,000개. 엄청난 돈이 IBIT ETF에 들어오고 있다. 큰 손이 Nvidia를 털고 이걸로 왔어요. 그래서 불타기 전문이다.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얘들은 보시다시피 1월 달에 뭐 몇 번 안 샀어. 근데 한 번 사면 많이 사. 2만 개씩, 15,000개씩, 5만 개 봐요. 11월 25일 빚을 땡겨서 5만 개를 사. 11월 18일 마찬가지요. 5만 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개수를 땡긴다, 얘들은. 그러니까 빚을 사서 무조건 이걸 막 사는 거야. 비트코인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어떻게 될지 모르지, 그죠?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이 왜 이러냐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도널드 트럼프가 11월 7일 날 대통령이 당선됐잖아. 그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그 10만 불, 10만 불인데 10만 불 간다 해서 10만 불 어떻게 저렇게 하고 이제 올라갔어. 그리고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되면은 엄청나게 좋아질 거라면서 그다음 비트코인 자금 전략 자원으로 사용한다 뭐 이렇게 해서 뽕빠를 받아서 10만 불 올라갔네. 아직 안 내려오고 있어 이게. 그죠? 11월 17일 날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과 함께 올라간 게 아직 안 내려오고 있지. 근데 이게 왜 달러로 안 갈까? 한 달치를 보자. 한 달치.
여기. 자, 이걸로 보면은 이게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가다가 내려가고 올라가다가 내려가고, 근데 1월 16일부터 해가지고 이게 엄청나게 가파르게 올라와서 결국 10만 불 쳐버렸잖아. 왜냐면 도널드 트럼프님이 뭐라도 할 거야. 1월 20일 날이 도널드 트럼프의 inauguration 취임식이죠. 그래서 그 전에 야 소문에 팔아나 다 팔고 나머지 김치 프리미엄에 붙은 그 비트코인이 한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샀는지 올라갔어. 야 트럼프님 뭐라도 해주겠지 했는데 사인하고 저저저는데 뭐 없어. 그 다음에 그 실망감에 폭락을 해버리죠 이렇게. 그 어떻게 저떻게 또 흘러가다가 여기도 딥시기를 만나서 여기 또 박살나고, 어떻게 어떻게 하려다가 또 10월 30일을 관세, 야 관세를 갖다가 3월 달 1월 30일 날 2월 1일부터 확 때려버릴까 이게 또 굴러가고, 그죠? 기본적으로. 그렇지만 1월 16일 날 보세요. 이렇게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여기서 10만 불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올라가지 못하잖아. 그러면은 이 비트코인이 1월 16일 날 보자고. 제가 이거는 그냥 내가 혼자 매일같이 기록해 놓은 거예요. 공급이 많으면 그렇잖아요. 가격이 희소하지 않으니까 올라가지 않을 거야. 1월 16일 봐봐요. 매일같이 기록해 놓은 거죠. 제가 한번 끝을 보거든요. 1월 16일 6,000개. 6,000개면 엄청나게 많은 거 아니에요? 1월 17일 7,000개. 테슬라가 9,000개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20일 날 5,000개, 21일 날 14,000개, 22일 날 6,000개, 600개 다냐. 23일 날 4,000개, 24일 날 5,000개, 28일 날 13,000개, 24일 날 10,320개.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물량을 이때부터, 그래요? 야, 이때 상승세를 타니까 많이 갖고 와서 팔아야 될 거냐. 그래 16일 날부터 해서 계속해서 올라가면은 물량이 내려가고, 올라가면 물량이 토해내고, 올라가면 물 토해내고, 무려 오늘 이때까지 엄청나게 많이 물량을 토해내버렸다. 그러니까 못 올라가는 거죠. 그렇잖아요. 올라가려면은 계속해서 물량이 나온다니까. 6,000개, 14,000개 이렇게. 그리고 IBIT에서 1월 31일 이후로 마지막으로 못 사고 있죠. 그럼 비트코인이 왜 떨어졌냐? 1월 31일 이후에 보세요. 무려 10,000개나 토해냈는데 광산에서 1월 31일에 IBIT도 안 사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안 사. 그럼 누가 사? 호구들이나 사겠지. 또는 물량이 공급 과잉이니까 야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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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게 매수세가 있잖아. 이거 난 다단계 비슷하다 생각해. 누군가 덥석 물고 들어와야 되는데 덥석 물고 못 들어온다 이게. 불확실하니까 관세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야 근데 여기서 이만큼 또 희한한 게 92,000인가 이거를 가면 다다라면 또 이게 매수세가 들어오네.
여기 아마 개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trigger를 걸어놨나 봐요. 그래서 다시 조금 올라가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폭락하는 이유는 관세 때문도 있지만은 엄청나게 지금까지 1월 16일 이후에 도대체 몇 개를 쏟아부은 거야. 개수를 내가 확인을 다 안 해봤거든요. 그죠? 무슨 몇만 개 되는 거야, 이거 봐. 계속해서 기어 나온다. <laughs> 계속해서 만들어낸다. 언제 2천만 개를 다달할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이게 늘어난다, 이게. 공급이 희한하게 들어온다. 그러니까 공급 과잉이니까 IBIT에서 안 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서 아마 이쯤에서 샀을 것 같은데 얘들은 또 기록하기 늦어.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기록하는 게 늦어요. 기록하는 게 1월 27일 날인데 마지막인데 그 이후에도 얼마 샀을 수 있어. 늦어. 그래서 이렇게 걸러갔다. 그리고 쪽팔리는 거 보면은 Flash crash means Bitcoin trade higher in Korea as kimchi premium soars. 이렇게 쪽팔리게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게 또 나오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맛이 가면은 그게 한국에서는 높게 거래가 된다. As kimchi premium soars. 김치 프리미엄이 soar. 솟아오른다 이거야. 그러니까 비트코인 just become a whole lot more expensive. 한국에 엄청나게 비싸대. So-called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Hit a 3-year high in Asian country thereafter. 지금 한국에서 국가 중에서 한국이 3년 내 가장 높은 김치 코인, 비트코인 가격을 기록했대. 그러니까 더 비싸게 주고 사야 되나 봐. 김치 premium refers to higher price for Bitcoin on Korean exchange. 그러니까 한국 외환 시장에서 요즘 좀 한국이 이제 좀 정신을 차리든지 쓸데없는 뭐 계엄이나 어쨌든 해가지고 장난하는 바람에 완전히 뭐 국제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개망신을 나오고 있죠. 한국 돈도 한 전도 안 되나면서 어쨌든 그런데 그래서 어쨌든 비싸게 주고 <laughs> 사야 된대. Named after popular dish in Asian nation. 그러니까 김치, 그 음식 이름을 따서 그렇다. 근데 this phenomenon boils down to effect of capital control in Korea. 한국의 어떤 그 자금 그 컨트롤의 영향이다. Essentially, it is very difficult to move money in and out of country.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국가에서 한국에서 돈을 넣었다 뺐다 하기가 무지 힘들다. 그러니까 너 돈 더 내 씨 하면서 무려 12% 더 비싸게 주고 비트코인을 사는가 봐. 그러니까 호구의 호구지. <laughs> 비트코인 지금 개떡 나가는데도 12% 더 주고 호구의 호구로 김치 프리미엄을 주고 사고 있다. 도박의 민족. 첫 번째 이 치고 너무 긴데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비트코인, 오늘은 300만 23,730인데 무려 4일 동안에 10,000개가 늘었어. 공급 과잉이죠. 그죠? 1월 30일 이후에 10,000개가 늘었어. 그러니까 1월 30일 이후에 10,000개가 늘었으니까 그렇지 않아도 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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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 보사를 걸고 있는데 떡락하는 거지. 호구들은 여기서 저가 매수도 하면서 들어왔을 수도 있지. 큰 손은 가만히 있다. 그리고 어느 순간인가 계속해서 산다. IBI 절대 안 팔아. 보세요. 그러니까 절대 안 판다는 거죠. IBI 맞나? 잘 안 팔아. 이거 뭐 절대 안 판다는 거는 이게 말이 안 되고, 하여튼 얘들은 잘 안 팔아. 웬만하면 사봐. 여기 보세요. 거의 다 사잖아요. 그러니까 수익 실현을 하지 않아. 기술적으로 파는지 왜 파는지 모르겠지만 10,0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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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개 전부 다 불타기를 한다. 이때는 뭐 무슨 일이 있으면 잘 모르겠지만, 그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가격을 버텨나간다. 계속해서 찍어내고 얘는 계속해서 사재낀다. 인위적으로 너무나 공중부양한 것 같다. 조심하시라 이겁니다. 그건 제가 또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첫날이라 첫 비디오라 좀 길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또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해방일지입니다. 끝.